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번영하다, 번성하다 이렇게 번역되는 thrive, prosper, flourish 이 세 단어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세 동사는 번영하다, 번성하다라는 의미로서는 크게 지장 없이 동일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경우가 있는데요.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hrive, 잘 자란다, 잘 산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번영, 번성하다도 당연히 있죠. 그런데 아기는 무엇을 해주면 잘 자란다 이렇게 할 때, 그럴 때는 다른 동사와 어울리기가 힘들죠. 그리고 어원이 grasp해서 잡다라는 뜻을 갖게 되는데요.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거든요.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Flourish, 어원이 꽃입니다. flower죠. 즉 꽃이 핀다 이러한 느낌 가지시면 되는데요. 특정 환경에서, 어떤 유리한 환경에서 잘 자란다, 번성하다, 번영하다 이렇게 되죠. Prosper는요, 역시 번영하다, 번성하다인데 주로 재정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명사가 prosperity, 번영, 번성 이렇게 되잖아요. 어원이 뭐에 유리하다, favorable하다 이러한 느낌을 갖는데요. 번영, 번성이란 개념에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세 단어는 혼용이 됩니다. 하지만 잘 자란다 할 땐 조금 아닐 수 있습니다. 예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Babies thrive on touch. 아기들은 터치해주면 잘 자란다. 이럴 때는 prosper, flourish 좀 어색하죠. 그럼 아기들은 이게 뭐죠? 터치해준다? 만져준다? 아기들은 스킨십 해준다. 이 스킨십이라는 단어가 의미가 우리말에서는 굉장히 광범위한데요. 그리고 콩글리시죠. 영어로는 그냥 터치입니다. 그러니까 아기들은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이렇게 만져주고 하면 잘 자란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I'm happy to see him thrive. 나는 그가 잘 자라는 것을 보면 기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진짜 잘 자란다. 방금 아기가 만져주면 잘 자란다. 이럴 때도 쓸 수 있고요. 아니면 잘 산다. 예를 들어 그가 아들인데 결혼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잘 사는 걸 보니 너무 좋다. 이렇게 될 수 있죠. Rumors thrive on social media. 루머가 소셜 미디어에서 번영하다. 좀 어색하죠. 이럴 땐 루머가 소셜 미디어에서 잘 퍼진다. 잘 확대 재생산된다. 이렇게 하는데요. 물론 여기에 prosper라든가 flourish 쓸 수는 있습니다만 이럴 때는 거의 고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회관계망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SNS죠. 그거 국어입니다. 영어로는 소셜 미디어죠. 루머는 사회관계망에서 잘 확대 재생산된다. The black market flourished. 검은 시장이 번영했다. 이때 the가 붙었다는 얘기는 말하는 사람끼리 서로가 어떤 시장인지 알고 있다는 내용이죠. 그럼 black market, 암시장, 암거래 시장, 합법적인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좀 뒷돈이 거래되는 그런 시장이 번영했다, 번성했다, flourish, thrive, prosper 다 가능합니다.
The plant flourishes in even harsher climates. 그 식물은 좀 더 가혹한 환경에서도 잘 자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때 flourish는 flower라는 그런 어원을 갖기 때문에 plant와 잘 어울리죠. Harsh, 가혹한, 혹독한, 그러니까 좀 더 혹독한 환경에서조차도 잘 자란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럴 때 식물이 잘 자란다, thrive 써도 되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flourish 쓰면 식물이란 단어와 너무 잘 어울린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I hope my business will prosper. 나는 나의 사업이 성공가도를 달리길, 번영, 번성하기를 희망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럴 때 사업이기 때문에 결국 사업이 흥한다는 얘기는 일부 사업을 제외하고는 금전적으로 많은 돈이 벌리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죠. Potatoes do not prosper when it is hot. 감자는 더울 때 잘 자라지 못한다. 덥지 않으면 유리한 환경이 되는데 더울 때는 불리한 환경이 된다라는 그러한 느낌을 갖고요. 아기가 번영하다 번성하다 할 때 아기가 잘 자란다와 감자가 잘 자란다는 자라는 건 동일하지만 좀 다르죠. 그러니까 식물의 경우에 thrive 쓴다 가능은 한데 일반적으로는 이럴 때 prosper 쓰면 주어진 조건에서 유리한 조건에서 잘 자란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번영하다 번성하다 세 단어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그런데 혼용해도 지장은 없습니다. 심지어 아기가 잘 자란다 할 때도 다른 단어 쓴다고 못 알아듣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감자가 잘 자란다도 동일하죠. 따라서 이 세 단어는 자세히 구분해 보시고요. 엄청 많이 반복해 보시면 아, 이럴 땐 이렇게 쓰는구나 라는 그러한 속뜻까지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apply to, apply for, 지원하다 이러한 느낌인데요. 어떻게 다른지 자세히 다음 시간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